쑥 캐는 거 봐봐. 아우, 야, 쑥이 진짜 많이 자랐어. 이렇게 가져가서 농약을 안 했다니까. 아, 화질 죽이지. 진짜.
아, 거기 저기 덮어놔서 다 컸구나 여기는.
응, 많이 컸어.
이거 덮어놔서.
응.
저거 덮어놓은 거.
쑥국을 끓이고 있어요. 어제 손님들한테 드렸더니 완판됐어요. 너무 맛있나 봐요. 저는 쑥국에는 미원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어요. 된장의 고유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. 쑥 어제 정말 완판되고 오늘 두 번째, 오늘 또 뜯으러 갈 거예요. 쑥이 쑥쑥 자라서 진짜 커요. 얼마나 크냐면 엄청 크잖아요. 와, 이렇게 지금 뜬물에 멸치를 넣고 끓여가지고 쑥을 넣은 거예요. 아, 쑥이 쑥쑥 자라는 거 보니까 봄이 온기는 왔나 보다. <laughs> 어제 아는 언니한테 어디 가서 뜯었냐고 그래서 들마트에 가서 뜯었다고 그랬더니 필드 가서 뜯었다고 하라고, 필드 갔다 왔다고 하라고 <laughs> 그러는데, 오늘도 필드 가야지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그래서 저도 먹고 손님들도 드리고, 요즘 봄쑥은 보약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보약 끓여 먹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요즘 쑥 많이 나오니까 뜯어 드셔보세요. 맛있겠다. 그 쑥이 너무 부드러운 게 뭐 국수가닥처럼 쏙 들어가는 것이 너무 맛있고 향도 죽여. 향도 너무 쑥내음이, 저 쑥향 엄청 좋아하거든요. 오늘 거기 들판에 가서 1시간만 뜯으면 엄청 많이 뜯어올 것 같아. 바쁘니까 막 쑥쑥 뜯어오면 그걸로 여기 와서 집에 와서 다듬으면 돼요. 거기 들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렇게 뜯지 않으면 감기 들릴 것 같아요. 들깨가루를 넣습니다. 들깨가루.
많이 올랐대요, 박수가.
들깨가루.
아, 이것을 좀 뜨면 더 맛있더라고요.
예? 그 서랍 쪽에 있어요.
맛있다. 우와, 맛있다. 역시 맛있는 맛이야. 다 끓여 드세요. 진짜 맛있다. 쑥국.